요즘 대한민국 사회의 가장 큰 화두, 바로 고령화죠. 이 거대한 파도가 우리의 은퇴 후 삶, 그러니까 시니어 리빙의 판도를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엄청난 변화의 한가운데서 벌어지고 있는 주거 혁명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상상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내가 은퇴하고 사는 집이 그냥 잠만 자는 곳이 아니라 최고급 호텔 같은 서비스를 매일 제공하는 곳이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이게 그냥 상상이 아니고요. 지금 대한민국 프리미엄 시니어 주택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이런 변화가 시작됐을까요? 그 배경을 들여다보면요. 바로 대한민국의 인구 구조, 그리고 시간과의 엄청난 싸움이 있습니다. 바로 이 숫자, 8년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대한민국이 고령사회에서 초고령사회로 넘어가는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이미 2017년에 고령사회에 진입했고 정말 얼마 안 남았죠? 2025년이면 초고령사회가 코앞이에요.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 속도입니다, 속도. 한번 보세요. 프랑스가 73년, 미국이 21년 걸렸던 이 변화를 우리는 단 8년 만에 겪고 있는 겁니다. 이건 뭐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거의 압축 성장이 아니라 압축 고령화 수준이죠. 이러니 사회 전체가 새로운 해법을 찾느라 분주할 수밖에요.
그런데 이렇게 급격하게 사회가 늙어가는 와중에 아주 흥미로운 현상이 나타납니다. 바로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시니어, 이른바 액티브 시니어의 등장이죠. 이분들은요, 더 이상 우리가 생각하는 수동적인 은퇴자가 아니에요. 경제력과 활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내는 아주 강력한 소비자 그룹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요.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시니어에 대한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야 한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과거에는 자산을 아껴서 자녀에게 물려주는 걸 미덕으로 여겼다면 지금의 액티브 시니어는 다릅니다. 경제적으로 독립해서 그 자산을 바로 자신의 삶의 질을 높이는데 아낌없이 투자하는 세대죠.
이게 그냥 생각만 바뀐 게 아니고요. 실제적인 경제력의 이동을 의미합니다. 5060 세대가 이제는 전국 평균보다 더 많은 자산을 보유하고 있고요. 소득도 계속 늘고 있어요. 한마디로 프리미엄 시장을 이끌어갈 강력한 경제적 힘을 갖춘 새로운 주체가 된 겁니다.
자, 그럼 이분들이 만들어내는 새로운 시장, 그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직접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 바로 도심형 프리미엄 시니어 리빙의 상징 더 클래식 500입니다.
여길 그냥 노인복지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건 뭐랄까, 평생 사는 럭셔리 호텔 같은 개념이죠. 호텔급 서비스는 기본이고 전문 의료 케어까지 한 곳에서 다 해결되니까요. 인기가 엄청나서 입주율이 항상 95%를 넘는다고 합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간 사례도 있습니다. 아예 대형 호텔 브랜드가 직접 이 시장에 뛰어든 경우죠. 바로 VL 르루에스트입니다.
여러분, 롯데호텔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바로 그 최고급 서비스를 이제 시니어 주택에서 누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이건 단순히 집을 제공하는 걸 넘어서서 하나의 브랜드화된 라이프스타일을 파는 거죠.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와, 정말 좋아 보이죠? 모든 게 완벽해 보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과연 그럴까요? 이 화려함 뒤에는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아주 중요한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이런 멋진 곳들이 있지만 이게 왜 우리 모두를 위한 이야기가 될 수 없는지 그 구조적인 문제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왜 이 럭셔리함이 일부만을 위한 것인지 그 배경에는 복잡한 정책 퍼즐이 있거든요.
이 모든 문제의 시작점을 찾으려면 2015년으로 가봐야 합니다. 이때 정말 중요한 정책 변화가 있었거든요. 그전에는 집처럼 사고 팔 수 있는 분양형 시니어 주택이 있었는데 이게 여러 부작용을 낳자 정부가 2015년에 이걸 전면 금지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오직 임대형으로만 지어라고 못 박았죠. 바로 이 결정이 지금 시장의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자, 이 정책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집을 팔아서 투자금을 한 번에 회수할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건설사 입장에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죠. 장기적으로 꾸준히 비싼 월세를 받아야만 수지가 맞는 사업이 된 겁니다. 결국 시장은 자연스럽게 높은 보증금과 월세를 감당할 수 있는 부유층만을 위한 초고가 프리미엄 시장으로 흘러가게 된 거죠.
이 표가 지금의 현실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정부 지원을 받는 저소득층을 위한 집은 있고 아주 비싼 월세를 낼 수 있는 고소득층을 위한 집도 있어요. 그런데 그 중간, 우리 사회의 허리라고 할 수 있는 대다수의 중산층이 갈 곳이 없어진 겁니다. 이른바 사라진 중간층 문제가 생긴 거죠.
자, 그럼 이렇게 텅 비어버린 중간지대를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이 문제의 해법과 미래 도시 설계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사라진 다리를 다시 놓기 위한 노력들이죠.
이 사라진 다리를 다시 잇기 위한 몇 가지 구체적인 아이디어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첫째, 꽉 막아뒀던 분양형 모델을 다시 검토해서 중산층을 위한 공급을 늘리는 겁니다. 둘째, 도시 재개발을 할 때 시니어 주택을 짓는 개발사에게 인센티브를 주는 거죠.
셋째, 새로운 금융상품을 만들어서 임대료 부담을 덜어주고 마지막으로 건설사뿐만 아니라 금융, 식품 같은 다양한 기업들이 이 시장에 뛰어들게 해서 경쟁과 혁신을 유도하는 겁니다.
사실 이건 단순히 어르신들 집 문제로만 볼 게 아닙니다. 더 큰 그림을 봐야 해요. 이건 우리 모두가 인생의 각 단계에 맞는 집을 구할 수 있는 튼튼한 주거 사다리를 다시 만드는 작업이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주거 선순환이라는 게 바로 이런 그림이에요. 시니어 세대가 자신에게 맞는 좋은 집으로 편안하게 옮겨가면 그분들이 살던 집이 시장에 나와서 젊은 세대에게 기회가 생기는 거죠. 이렇게 시장 전체가 건강하게 돌아가게 만드는 모두에게 이로운 구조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사회와 도시가 이렇게 빠르게 늙어가는 현실 속에서 과연 누가 잘 사는 삶을 누릴 자격이 있는 걸까요? 이건 단순한 부동산 문제를 넘어서 우리 공동체가 함께 답해야 할 공정성과 미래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입니다.